자, 그리고 또 하나 사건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이제 가장 최근의 일인데요. 이른바 50억 클럽. 50억 클럽 중에서 저는 이 사람이 가장 핫하고 중요한 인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권순일 전 대법관. 앞서 말씀드린 이재명 후보의 기사회생의 계기를 만들어준 저는 가장 핵심 인물이라고 봅니다. 이 사람이 검찰 소환 조사를 받았습니다. 바로 어제, 그러니까 8월 31일이죠. 검찰 소환 조사를 받았는데 가장 여러분들이 관심이 가실 부분은 이제 재판거래 부분일 거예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 그 부분은 아니고 변호사법 위반 그 부분에 대해서 소환 조사를 받은 겁니다. 이게 지금 변호사법 위반이 뭐가 변호사법 위반이냐? 이 사람 변호사 아니야? 근데 무슨 변호사법 위반이야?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실 텐데, 이게 뭐냐면은 변호사 일을 하려면은 변호사 자격이 있어야 되거든요. 당연히 이 사람 변호사 자격은 있죠. 근데 그냥 자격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변호사로 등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대법관으로 판사 생활을 오래 했잖아요. 그러면은 퇴직을 하면은 변호사로 등록을 하고 변호사 업무를 봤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그 퇴직하고 나서 왜 김만배 씨가 하는 그 화천대유 고문을 했잖아요. 2020년 11월부터 한 다음에 9월까지 한 10개월 동안 화천대유 고문하면서 한 1억 5천 정도 이제 고문료도 받고 했었는데, 그때는 변호사 등록이 안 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변호사 등록 없이 변호사 업무를 했다. 그래서 이제 변호사법 위반으로 지난 3월에 압수수색도 받고 이번에 소환조사까지 받은 겁니다. 아직 이렇게 봤을 때는 좀 속된 말로 약간 짜치죠. 아니 지금 중요한 이 재판거래 의혹이 있는데 뭐 이게 뭐야 도대체. 그렇게 좀 약간 좀 답답하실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 영장에 지금 적시된 혐의는 재판거래 부분은 아니고, 재판거래 부분이 문제가 됐었으면은 뇌물죄라든지 뭐 그런 부분이 지금 들어갔을 텐데 그 부분은 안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있으실 부분은 아무래도 이 재판거래 부분일 거예요. 자, 재판거래 이것도 이제 좀 오래됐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좀 가물가물하실 거예요. 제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2020년 7월에 이재명 대표, 당시 이재명 지사, 그야말로 죽다 살아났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고, 그때 공직선거법 위반은 뭐냐면은 지금은 이제 김문기 모른다는데 그때는 친형 강제 입원, 그리고 이제 과거에 왜 검사 사칭한 거 있잖아요. 그 검사 사칭한 전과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이거 누명 썼다라고 그렇게 얘기한 부분, 그리고 이제 대장동 관련해서 5,500억 환수, 그게 이제 세 개가 걸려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었죠. 근데 1심은 그거를 통으로 다 무죄를 했어요. 그래서 야, 이거 정말 뭐 다시 재기하나 보다 싶었는데 2심에서 어떻게 됐어요? 300만 원 당선 무효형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출마도 금지되고 다 정치인 생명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어떻게 됐어요? 대법원에서 기사회생을 했죠.
여러분, 자, 그 논리 저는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 TV 토론에서의 발언, 그러니까 친형 강제 입원 발언이 TV 토론에서 나온 발언인데 TV 토론에서는 폭넓은 표현의 자유가 보장이 돼야 된다. 이른바 숨쉴 공간이 보장이 돼야 된다. 그런 논리로 대법원이 파기환송을 했잖아요. 바로 그때 이 논리를 주도한 사람이 권순일 전 대법관이다. 이제 그런 얘기가 당시에도 좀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무죄가 확정이 됐고 이후에 본인이 대법관 퇴임하고 나서 화천대유에 가서 일을 한 거잖아요. 고문으로. 너무나 냄새가 나고 정말 이렇게 무죄 판결을 써준 대가로 그렇게 화천대유 고문 자리를 받고 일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이 의혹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이건 정말 대법원 문 닫아야 되는 그런 사건인 거예요. 근데 정말 의심스러운 정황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당장에 이게 정말 그때 얘기가 나왔던 게 왜 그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이 2020년 7월에 있었는데 그 전후로 해가지고 김만배 씨가 당시에 이제 그 기자였었어요. 드나든 게 대법관실을, 권순일 대법관실을 드나든 게 밝혀진 것만 8번이었어요. 자, 제가 법조 출입 생활을 좀 오래 했잖아요. 그러니까 10년째 하고 있었는데 대법관실 드나들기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출입 절차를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약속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대법관도 기자라고 아무나 만나주지 않습니다. 굉장히 좀 신뢰관계가 있어야 되고요. 일단 시간 약속 잡아야 되고 가면은 몸수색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게 엑스레이도 통과합니다. 그리고 대법관실하고 실제로 약속이 있는지 직원들이 점검합니다. 들어갈 때 보면은 그냥 일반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왜 그 대법관들만 드나드는 별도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약간 황금색 그 엘리베이터 타고 가면은 바로 대법관실이 아니라 앞에 또 부속실이 있습니다. 거기 이제 비서관도 있고 이렇게 일 도와주는 실무관도 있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정말 정말 어렵고 번거로운 과정을 거쳐 들어간단 말입니다. 자, 그게 8번이면 여러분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러 그렇게 대법관을 많이 만나러 갔는지 저는 제가 대법관실을 그래도 몇 번 출입해본 사람으로서 너무 이해가 안 갔었어요. 근데 그때 김만배 씨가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이 사건 문제된 게 2021년에 이제 이게 불거졌었는데, 아니 도대체 왜 그렇게 자주 대법관실을 드나들었어요? 라고 하니까, 그 대법원 군의 이발소가 거기가 좀 싸고 좋아서 그렇게 해서 갔었어요. 그리고 대법원 군의 이발소도 가고 후배들도 만나러 갔었어요. 딱 들어도 너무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사실 지금 이 수사가 답답한 게 그 부분을 못 넘어서고 있는 거예요. 둘이 왜 그렇게 자주 만났는지, 실제로 그러니까 권순일 대법관이라고 이 출입처를 적고 권순일 대법관 만났는지, 그리고 만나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그 부분을 지금 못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사건이 아직 안 풀리는 게 아닐까 싶고요. 그러니까 법원에서도 그 영장을 잘 안 내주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이게 두 사람 간의 대화다 보니까는 권순일 전 대법관 그리고 김만배 씨가 입 닫고 있으면은 두 사람이 무슨 일로 왜 만났는지 이게 영영 지금 미궁 속으로 묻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검찰이 이거 한번 들어보겠다, 더 파보겠다고 뭐 영장 청구를 하면은 압수수색 영장이라든지 통신영장 이런 거 청구하면은 기각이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 저는 이건 법원도 좀 전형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니, 이게 법원의 판결 결과가 어떤 거래의 대가라고 의심을 받는다는 게 이게 보통 상황입니까? 이거는 법원이 사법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도 적극적으로 영장 내주고, 자 봐라, 너네들 봐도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그렇게 좀 전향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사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근데 지금 현재 스코어로 봤을 때는 이 부분은 건들지를 못하고 있고 변호사법 위반 부분, 그 부분만 지금 수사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 부분조차도 권순일 전 대법관 뭐 순순히 인정하는 거 아니라고 그래요. 그때 내가 한 업무가 변호사로서의 업무가 아니었다. 그냥 단순 자문이었다. 그래서 변호사법 위반 아니다. 뭐 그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사건도 정말 이 지연된 정의의 한 장면이 아닐까 싶어요. 이거 의혹 제기된 지가 언젠데 지금까지 아직까지 지금 이거 마무리 못 짓고 이렇게 지금 뭐 소환 조사한다 이런 얘기 나오는 건지 참 답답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정말 사법 신뢰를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진상이 규명이 돼야 될 그런 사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